하나, 둘.
잠깐만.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기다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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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내 거다! 내 거다! 안 돼! 안 돼!
빨리 좀.
하나도 못 주웠다.
아니 이거 별로
어,
별로 효과가 없어.
어, 진짜
순식간이다.
자, 빨리 빨리. 뭐 채널을 차리고 있어.
아, 지금 주는 거예요?
그래, 주는 거야.
아 이거 주운 것만큼 자기 겁니까?
어.
아, 이거 다 주워가지고, 이거 젊은이, 젊은이들의
니네가 알아서 해, 니네가.
내놔! 한번 누르면 끝날 때까지 나오더라고 저거.
자, 니도 엉덩이 니도 크게 들고 자, 흔들어.
예.
자, 일로 와.
나, 나 줘.
자.
그거 절반만 줘라.
안 돼! 안 돼! 엄마! 이거 뺏어가려고 해!
아니야, 아니야.
It's the one and only D-O Double G.
Snoop Dogg.